톱스타뉴스 유혜지 기자, 그룹 룰라, 컨츄리꼬꼬 출신 신정환이 탁재훈의 해체 사유 폭로 등에 대해 자신의 입장을 밝혔다. 십이일 신정환은 개인 방송을 통해 탁, 재훈이 형이 방송에서 이야기한 것에 대한 사실을 이야기하겠다고 밝혔다. 앞서 탁재훈은 돌싱포맨에서 컨츄리꼬꼬 해체에 대해 정식 해체는 아니지만 페이드 아웃 같은 느낌이다. 그냥 서로 취미가 달랐다. 신정환이 노래도 안 하면서 돈을 똑같이 나눠 갖는 게 싫었다 등 컨츄리꼬꼬 활동 당시 비화를 폭로했다. 신정환은 솔직히 지금 따로 방송하고 있지 않느냐. 난 형 이야기 잘 안 하는데 형은 자꾸 조용히 있는 사람 이야기를 한다. 왜 자꾸 시끄럽게 하는지 모르겠다고 토로했다. 그는 재훈이 형이 갑자기 여자를 데려와서 여자친구라고 인사를 시켰다. 그런데 신문을 봤더니 결혼한다고 하더라. 솔직히 서운했다. 같은 팀 아니냐. 활동 전에도 동네에서 형, 동생 사이로 지냈는데 나에게 결혼 이야기를 안 했다. 신문 보고 알았다고 말했다. 이어 형이 결혼하고 신혼여행 가느라 컨츄리꼬꼬로 행사를 몇 번 못했다. 난 나이도 어렸고 혼자서는 방송 섭외가 안 들어왔다. 그래서 쉬었다고 이야기했다. 행사 진행을 따로 다녔다는 것과 관련해서는 우리는 해체를 선언한 적이 없다. 형이 가정이 생기고 나랑 나이도 여섯 살 차이가 나다 보니 서로 만나는 사람들이 달랐다. 그래서 자연스럽게 따로 놀았고 방송도 따로 한 것이라고 밝혔다. 신정환은 컨츄리꼬꼬 수익 배분에 대해서도 밝혔다. 그는 그건 내가 미안하다. 재훈이 형이 노래도 많이 하고 얼굴도 잘생겨서 인기가 있었다. 나는 뭘 한 게 없었다. 랩만 조금 했다. 형이 수익 배분을 이야기할 만하다며 형이 행사 다닐 때 까탈스러운 게 있었다. 나랑 반반 똑같이 나누는 게 불편했을 거다. 나도 그게 느껴져서 눈치 보다가 슬슬 싼 가격에 혼자 행사를 다녔다. 컨츄리꼬꼬 메들리를 만들어서 행사를 엄청 싼 가격에 다녔다. 그러다가 해체 선언을 안 하고 따로 활동했다고 말했다. 신정환은 재훈이 형이 내가 추임새를 자꾸 넣었다고 하는데 사실 방송 끝나고 집에 가면 부모님이 왜 노래를 안 하냐고 하셨다. 그래서 라이브로 방송할 때 일부러 추임새를 넣었다. 사실 재훈이 형이 가사를 잊거나 음이탈을 내기도 했다. 결과적으로는 내가 도와준 것이라고 해명했다. 유혜지 기자 리포터의 탑스타노즈 점 씨오 점 Kr.